We don't need to worry, 'cause where we go, we know how to live. Don't need to talk the talk, just walk the walk tonight. 'Caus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Let me show you that we can keep the fire alive.
Hey,
Mm-hmm. 'Cause it's not over till it's over. Say one more time.
hey, hey, hey.
I wanna dance, the music's got me going.
박수, 다 같이 박수. 호, 호.
Nothing can stop how we move. Hey, let's break our plans and live just like we're golden, rolling like we're dancing fools. We don't need to worry, 'cause when we fall, we know how to live. Talk the talk, just walk the walk tonight. 'Caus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Caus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Caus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아,
기분 좋은 노래네.
굉장히 상큼한 마지막 무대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저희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자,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아, 한국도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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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 정말 여러분들의 어쩔 수 없는 앵콜 요청으로 인하여 저희가 정말 어쩔 수 없이 마지막 곡 할 텐데 그 전에 어떻게 다이아나 먼저 소개를 하실래요? 저희 위트는 소개를 할 거거든요. 네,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자면 저희는 유튜브랑 아프리카티비 생중계로 진행하고 있는 다이아나라고 하고요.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많은 커버 영상들 나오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이십오 일에도 여기 버스킹 사존에서 버스킹 진행하니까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이아나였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저희도 아주 짧고 굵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팀 이름은 위트라고 하고요. 위트의 뜻은 WIT, whatever it takes, 모든 걸 걸고라는 뜻을 가진 팀입니다. 저희도 마찬가지로 유튜브에 WIT 위트라고 치면은 저희 유튜브 그 페이지가 나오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 멤버 소개 한번 빠르게만 하고 저희 마지막 곡하고 깔끔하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저는 위트에서 비보이를 맡고 있는 비보이 고스트 안기진입니다. 즐거웠어요, 여러분들.
와,
자, 그리고 옆에 있는 분은 가수 제트.
예.
자, 그리고 위트의 여섯 번째 멤버 비보이 구피떡.
예.
그리고 위트의 상큼함을 맡고 있는 비보이 아미.
예.
자, 그리고 위트의 대표 랑이.
예.
자, 마지막으로 저희 위트에서 든든한 맏형을 맡고 있는 비보이 프레쉬.
예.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을 할 건데 저희 초반 처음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오프닝 곡이나 중간중간 그 케이팝 mix나 이제 마지막에 할 곡도 저희 가수인 제트가 직접 작곡한 곡이에요.
이야.
실제 그 여러 유- 그 음원 사이트에 위- 그 제트라고 검색하면은 여러 가지 음악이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제트 검색하셔서 한 번씩 들어봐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더워졌는데 이렇게 마지막까지 저희와 함께 다이아나와 위트와 함께 즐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아주 신나고 깔끔하게 마지막 곡하고 물러나고 보도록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즐길 준비 되셨죠?
네.
오케이, 좋습니다. 이 분위기 몰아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예.